다시 강력한 한파가 찾아왔습니다. 추위로 생기는 한랭질환은 한겨울보다 오히려 요즘 같은 초겨울에 더 많이 발생하는데요. 특히 체온 유지가 어려운 노년층은 각별히 조심하셔야 됩니다. 보도에 김태욱 기자입니다.
홀로 사는 팔십 대 전영자 할머니. 겨울 한기가 몰려들지만 집안에는 냉기가 감돕니다. 가스보일러와 전기장판은 난방비 탓에 켤 엄두를 내지 못하고 이불 몇 장으로 추위를 견디고 있습니다.
안 떼, 아예. 안 떼고 그냥 이제 대춥고 이제 얼음은 방바닥 얼을까 봐 떼지.
올 겨울은 기습 한파가 잦을 것으로 예보돼 저체온증이나 동상 등 한랭질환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저체온증이나 동상을 비롯한 겨울철 한랭질환자 수는 최근 오 년 사이 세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. 특히 여든 살 이상 노인 환자가 청장년층보다 발병률이 열 배가량 높은데 체온 유지에 취약해 약한 추위에도 크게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체온 조절 중추가 약한 노인, 만성질환자, 한랭질환에 노출되기 쉬운 환자들이 자주 응급실을 방문하고 있습니다.
노인과 어린이는 강추위가 나타나면 실외 활동을 자제하고 보온에 신경 써야 합니다. 또 만성질환자는 갑자기 추위에 노출되지 않도록 신경 쓰고 추위 속 무리한 운동이나 과음은 금물입니다. MBC 뉴스 김태욱입니다.